영화 축제가 된 게 이천십오 년도에 영화 인문학이라는 프로그램이 복지관 내에서 있었습니다. 그 프로그램을 이용한 이용자들이 대화가 되면서 그 프로그램이 끝났는데 너무도 좋으니까 우리 이걸 계속 한번 같이 영화 제작 기법을 배워서 작년에 이제 영화를 한번 우리 장애인들이 전부 다 동참을 해서 시나 오늘은 그 영화를 같이 볼 거고요. 또 한편의 영화 우리도 할 수 있다라는 거, 장애인들이 혼자서는 불가능할지 모르겠지만 서로가 뜻을 모아서 하나로 힘을 합치면 그래도 조그만 거라도 만들.
소장 최재덕 소장님이시고요. 네, 저희 센터는 장애인의 자립생활을 위해서 운영되어지고 있습니다. 권익 옹호나 자립생활 기술훈련, 그리고 장애인 활동 지원 사업을 위주로.
십오 일 정도는 걸렸었어요. 작년에 그렇게 해서 그렇게 십오 일간 촬영을 하고.
한 열두 명 정도? 십오 분. 십오 분.
네, 첫 번째는 오프닝 공연으로 어, 오늘의 이 자리를 위해 특별히 호매실 장애인 복지관.
그리고 오늘 우리 총무님 사회 보시고 이 행사 자체 하나도 준비를 한 게 없습니다. 복지관 직원들은. 당사자이신 우리 영화 동아리 회원분들이 이 자리 장소 컨택부터 내빈분들 오시
여기서 물밑에서 끊임없이 지원해 주신 우리 강 관장님, 또 롯데시네마도 굉장히 많이 후원을 해줬나 봐요. 그래서 그 두 분과
드리고요. 저도 저 밴드의 회원인 것을 다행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 장애인도 할 수 있고요. 모든 걸 다 비장애인보다 더 잘할 수 있습니다. 앞으로 이게 기회가 돼서 우리 장애인들이 행복하고 모두가 행복.
다른 것보다 완성도 그걸 떠나가지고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스스로 만드셔가지고 또 다른
사랑하는 사람들 영화를 이렇게 촬영해서 오늘 시사회를 했는데 너무나
장애인 당사자들이 만들어가는 우리 장애인 영화가 장애인식 개선에 많이 도움이 됐습니다.
장애인들이 말도 어눌하고 몸도 그렇지 않고 한 계절, 두 계절을 같이 했거든요.
통해서
한 열 명 정도 오신 것 같아요.
한 번만 할게요. 하나, 둘.
장애를 가진 사람들이 직접 참여하고 활동했다는 것도
그 램블러라는 프로그램을 통해서 친구들이 하나씩 하나씩.
먼저 사실 자랑스럽습니다. 이분들이 저하고 만난 게 한 삼 년 전쯤 되는데 그때부터 이렇게 스마트폰이나 인터넷을 활용하면서 장애인들을 대신해서, 많은 장애인들을 대신해서 스스로 현장을 찾아가고 그 현장에서 발견된 여러 가지.